가수 양지원 신곡 미워도를 발매했습니다. 소속사 제이피엘는 십육 일 낮 십이 시 양지원의 디지털 앨범 엘유씨티 밝게 빛나라가 발매했다고 전했습니다. 지난해 칠월 발매된 이피 앨범 Reprise 이후 약 일 년 다섯 개월 만에 발표하는 신보입니다. 이번 앨범에는 동명의 타이틀곡 미워도를 포함해 먹물같은 사랑 양지원 버전, 나룻배 총 세 곡이 수록됐습니다. 타이틀곡 미워도는 평행선, 미운사랑, 할머니 등 히트곡 메이커 송강호 작곡가가 양지원을 위해 지원 사격을 하여 선물한 곡입니다. 양지원이 함께 작사에 참여했으며 가창한 보컬이 가슴속 깊이 스며드는 트롯 발라드곡입니다. 수록곡 먹물같은 사랑 양지원 버전은 세련된 감성에 신나는 일렉트로닉 세미 트롯곡입니다. 양지원이 직접 편곡을 맡아 리메이크했으며 마지막 트랙 나룻배는 양지원의 한과 한층 더 깊어진 감성을 제대로 표현한 전통 민요 트롯입니다. 이번 앨범의 총 프로듀싱은 이전 앨범과 동일하게 모두 양지원이 직접 진행, 대중의 기대감을 한층 더 고조시켰습니다. 특히 트롯 가수로는 최초로 세계적인 뮤지션 레이디 가가, 마돈나, 리안나, 두아 리파, 방탄소년단과 함께 프로젝트에 참여하였던 미국 스털링 사운드 시니어 엔지니어 크리스 게링어가 마스터링에 함께 참여해 독특한 사운드를 표현하며 트랙을 마무리했습니다. 양지원은 소속사를 통해 앞으로 미국과 일본을 오가며 해외 아티스트들과 함께 글로벌 프로젝트 프로듀서, 아티스트로 함께 참여하는 날이 빨리 오기를 바란다며 큰 포부를 밝혔습니다. 이어 이번 앨범을 준비하는 데에 있어 밤낮으로 고생해주신 모든 분들과 양지원을 사랑해주고 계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전한다고 덧붙였습니다. 끝까지 보셨다면 노빠구이슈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